안녕하세요, 여러분. 담임쌤tv의 담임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왔는데요. 바로 제가 진행했던 멘토링의 피드백과 관련된 영상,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질문을 주신 것들에 대한 Q and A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제 임용고시 이 차가 일주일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도움을 드릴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염두에 두시면 좋을 부분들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각 스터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피드백을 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여러분들께도 공유하면 좋을 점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는 심층 면접입니다. 어, 심층 면접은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아시다시피 어, 우리가 논술을 했던 것처럼 논지 그리고 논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새 스터디팀을 보아하니 많은 분들께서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일주일이 남지 않은 지금의 시점이기 때문에 경기도 교육청의 정책이랄지 아니면은 현재 대두되고 있는 교육적인 이슈들을 어, 잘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아무래도 사람 대 사람 간에 이루어지는 면접이기 때문에 어떠한 태도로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분의 경우에는요, 제가 더 이상 내용적으로는 뭐라 말씀드릴 것이 없을 만큼 준비가 아주 잘 되어 있는 분이셨습니다. 다만 이분께 제가 보다 더 조언드렸던 점은 어, 다소 정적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이분의 경우에는 손을 아래에 내린 상태에서 꼿꼿한 자세로 답변을 이루어 나가셨거든요. 하지만 긴장감이 얼굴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분께 드렸던 팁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손 제스처를 사용하는 겁니다. 제가 방금 첫 번째는 이라고 했을 때 손가락을 하나 이렇게 들었었죠? 이와 같이 여러분들께서도 뭐 예를 들면은 교사가 할 수 있는 방안으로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와 같이 손 제스처를 사용하시면은 보다 더 부드럽고 그리고 자신감 있는 태도가 보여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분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어, 말의 호흡이 좀 짧다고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뭐뭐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뭐 했고 이렇게 끝이 딱딱 끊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현 시국과 맞물려서 이러한 마스크를 사용하고 뭐뭐했습니다. 그랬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약간 듣는 입장에서 어, 조금 답답함이 느껴지고 그리고 긴장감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분에게 드렸던 점은 말끝을 조금 느리라는 점이었습니다. 바로 어, 아나운서 분들께서 말씀하시다시피 뭐뭐입니다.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뒤에 답을 조금 늘려서 다를 대답해보는 게 어떠할까요? 라고 조언을 드렸는데요. 이분의 경우에는 구상형보다는 직답형이 훨씬 더 자연스러우시더라고요. 구상형에서는 말의 끝이 다, 다 하면서 조금 긴장하면서 빨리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다면 직답형에서는 뭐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것은 하면서 조금 더 부드럽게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분께 드렸던 것은 직답형처럼 구상형 또한 끝에 다를 조금 늘리면서 본인의 호흡도 조절해 가시며 이렇게 조금 더 편안한 자세로 그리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답변하시기를 조언드렸습니다. 어, 이분의 경우에는 말씀을 하실 때 가운데 초점을 두시다가 갑자기 얼굴은 가만히 둔 채 눈만 왼쪽으로 쳐다보시더라고요. 어, 제 생각에는 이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위해서 잠깐 시간을 갖는 버릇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어, 우리가 고개를 같이 돌리면 몰라도 고개는 가만히 있는데 눈만 옆, 옆으로 돌아가면은 어, 겉으로 보기에 그렇게 좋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생각을 하실 때에는 어, 어 랄지 아니면 옆을 이렇게 흘겨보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차라리 면접관 분들께 정중하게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뒤 책상이랄지 아니면은 구상지를 잠깐 보시면서 생각을 다듬으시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수업 실연입니다. 어, 수업 실연 역시 임용고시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어서 그런지 정말로 모두들 자연스럽게 본인만의 수업을 잘 이루어 가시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보다 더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조언을 몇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어, 시간 감각입니다. 우리가 수업 실연 십오 분을 채우기 위한 시간 감각도 있겠지만 우리가 실제로 실연을 하고 있는 수업에서의 가정되는 시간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잘 계산해 보셔야 되는데요. 어, 이분의 경우에는 활동 일에서 어, 학생들에게 십오 분의 활동 시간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직소 활동이었던 만큼 전문가 집단에게 다시 본 자리로 돌아가서 설명해주는 시간 또한 가졌는데요. 그 시간을 오 분으로 잡으셨습니다.
그 뒤에 이제 학생들이 적어나갔을 활동지를 어, 실물 화상기를 통해서 학생들과 함께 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또한 대략적으로 오 분을 잡을 수 있겠죠. 이렇게 활동 일에서만 이십 분의 시간을 보내셨으며 활동 이에서도 대략적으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의 시간을 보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우리가 도입, 전개, 정리가 하나의 수업이 될 텐데 전개에서만 사십 분의 시간을 보낸다고 가정하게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분께서 실현해 주신 문제의 조건은 도입과 전개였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전체적인 수업의 사십 분이 초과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제와는 동떨어진 시간 운영이었다고 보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보다 더 현실감 있는 시간 분배를 하신다라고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수업 나눔입니다. 아무래도 수업 나눔의 경우에는 수업 실현과 이어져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수업 실현에서 어떠한 점들을 내가 의도했는지를 한번 생각하시고 수업 나눔을 말씀하시는 게 좋겠죠? 이분이 제게 제공해 주셨던 수업 나눔의 세 번째 문제는 실제로 수업 실현의 네 가지 조건 중에 세 번째 조건과 맞닿아 있었습니다. 어, 이분이 제게 실제로 수업 나눔 문제로 가져다 주신 문제로는 이천십사 년도 문제였습니다. 그 중에 이 번이 학생의 삶과 연계한 전략을 말해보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는 이분께서 가져다 주신 수업 실현 문제의 조건과 맞닿아 있었습니다. 바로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제공하라는 것이었는데, 그런데 제가 보았을 때는 수업 실현에서 이 점이 그렇게 드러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분의 수업 나눔에서도 이러한 질문을 받으셨을 때 단 한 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우리가 수업 실현을 구상함에 있어서 수업 나눔에도 이와 관련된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염두에 주시고, 그리고 나서 그 구상을 한번 스스로 복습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점이 수업 나눔에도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고, 어, 답변을 준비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영어 수업 실현과 영어 면접입니다. 영어 수업 실현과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은 분들께서 자연스럽게 이루어 가시더라고요. 하지만 중간중간에 비문이 조금씩 들렸습니다. 이게 그렇게 점수에는 크게 작용하지는 않겠지만 많은 분들께서 비문을 말씀하실 때는 에스가 끝에 없어야 하는 단어에 에스를 붙이시던지 아니면은 동사의 시제를 잘못 바꾸셔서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미리 시간이 있는 이 시기에 본인의 영어 수업 실현을 한번 동영상으로 촬영하고 그리고 자가 피드백을 하면서 나의 영어 수업 실현에 비문이 없을까 하면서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어, 심층 면접이랄지 아니면 영어 면접과 같이 면접관분들 앞에서 말을 이어나가시는 게 많이 떨리시나 봐요. 그래서 이분께도 제가 이러한 자세적인 면에서 피드백을 드렸는데요. 이 손을 위아래로 매 단어마다 이렇게 흔들고 계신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I have 나나나 이런 식으로 매 단어마다 아무래도 떨리다 보니까 그렇게 버릇이 있으신 것 같았어요. 제가 첫 번째로 심층 면접 때 드렸던 조언과는 반대되게 이분께는 보다 더 단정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양손을 무릎 위에 올리시고 퍼스트, 세컨 이 정도로 손 제스처를 제한하는 것은 어떨까요? 하면서 피드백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까지는 제가 멘토링 때 이분들께 드렸던 주요 피드백 중에 여러분들께도 한번 본인의 수업 실연 그리고 면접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곱씹어 볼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이 다음으로는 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는 Q and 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다음으로는 Q and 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터디 분들께서 저에게 주셨던 질문도 있고 제가 이전에 서울교육대학교에서 특강을 하면서 받았던 좋은 질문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일주일이 남은 이 시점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스터디 혹은 개인 공부와 관련된 점이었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열심히 일 차 이후에 준비해왔던 게 바로 이 일주일을 위한 시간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때 제가 가장 먼저 강조해드리고 싶은 점은 체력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막바지까지 달리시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힘들다는 글이 어, 우리 임용고시 카페에 종종 보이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체력을 마지막까지 잘 보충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스터디 차원에서 해볼 수 있는 것은 교류 스터디입니다. 제가 이전에 임용고시의 성공적인 스터디를 위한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었는데요. 이때 제가 언급했던 것들 중에 교류 스터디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막바지로 갈수록 우리 스터디 내에서는 굉장히 많은 차례의 연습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의 수업 스타일이 비슷해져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주일 남은 시점에는 교류 스터디를 통해서 다른 스터디에서는 어떠한 형식으로 대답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활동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지를 한번 관찰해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 교류 스터디들과 연습 문제를 공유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어떠한 조건이 나오더라도 내가 답해낼 수 있을 정도로 최대한 다양한 연습 문제를 풀어나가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분께서는 개인적으로 어떠한 공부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질문해 주셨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교육 정책들을 잘 정리해 나가시고 그리고 이에 대하여 마인드맵을 그려보는 것도 조언드립니다. 마인드맵을 통해서 아, 이러한 정책에는 이러이러한 교육적인 예시들이 있었지 하면서 그것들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도록 한번 잘 정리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면접을 보기 직전까지 우리의 교육 예시들을 차곡차곡 쌓아나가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잠자기 십 분 혹은 스터디를 하러 가기 십 분 전, 이럴 때 여러분들이 아, 요즘에는 학교의 현장에서 어떠한 교육 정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면서 그러한 뉴스들을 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일주일 남은 이 시점에는 여러분들의 체력을 잘 보존하시면서 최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얻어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활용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터디원 분들께서 제게 주셨던 질문들로는 어, 만점의 비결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이에 대해서 제가 드릴 수 있었던 답은 남들과는 차별화되는 수업 실연 그리고 답변을 해나갔다는 점입니다. 저는 앞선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교류 스터디를 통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구나, 이러한 발언을 하고 있구나, 그런데 나도 그런 활동을 하고 있네? 그러면은 이제 과감히 그 활동을 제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 이유는 면접관 분들께서는 하루에도 수십 명의 면접자를 보실 텐데 이 활동을 반복적으로 보면은 제 전체적인 수업 실연 혹은 답변에 대한 기대가 없어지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최대한 보다 더 신선하고 그리고 조금 더 창의적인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다른 분들께서 하셨던 활동 혹은 발언들은 어, 최대한 자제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어, 누누이 영어 수업 실연 만점을 위한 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을 잘 관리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조건을 충족하신다든지 아니면 발언에 관해서는 굉장히 답변을 잘하세요. 하지만 어, 이따금씩 시간 관리를 놓치시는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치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시간적인 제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만점을 받기 위해서라면은 이렇게 시간과 같이 사소하지만 어, 아주 최종적으로 완결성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제가 받았던 질문들을 이어나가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질문으로는 경기도 수업 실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저는 이에 대하여 다소 확신을 가지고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조건을 충족하는 것입니다. 수업 실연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사장으로 들어가시고 인사를 하고 나신 다음에는 이제 수업 실연을 시작하실 거예요. 지금부터 수업 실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발언과 동시에 이제 삐 하면서 진행되는 소리가 들리실 텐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말을 해나가심에도 불구하고 면접관 분들께서 가만히 계신다면 그건 좋은 징조가 아닙니다. 우리가 면접에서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체크리스트 항목에 우리의 발문들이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심에 따라서 면접관분들이 체크를 해나가시면은 그거는 또 좋은 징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어, 미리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업 실연을 하실 때 이 수업 실연에서의 조건이 무엇인지를 잘 확인하시고 모든 조건들을 다 충족하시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조건들에 따라서 곧 체크리스트가 형성되기 때문에 그에 대하여 여러분들에게 점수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어, 굉장히 상세한 질문을 주셨어요. 수업 실연에서 수업 도구 용어를 바꾸어 표현해야 하나요? 예를 들면 구글 독스를 협력문서로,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을 소통창구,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주셨는데요. 저는 이에 대하여 두 가지로 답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첫 번째로는 저의 경우에는 저는 이러한 어, 교육 도구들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저는 실제로 제가 도입 수업을 할 때에는 클래스팅이라는 도구의 도움을 받아서 어, 학생들의 의견을 취합하여 한번 수업 목표를 정해보아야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 클래스팅이란 용어를 이제 다른 단어들로 바꾸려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클래스팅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되 이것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태블릿 피씨에서 클래스팅을 켜서 선생님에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수업 목표에 대한 생각을 보내주세요. 이와 같이 이러한 용어를 사용하되 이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질문을 해주신 분이 말씀하셨다시피 듣는 즉시 이해가 가는 쉬운 용어로 바꾸어 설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수업 실현 시 시간 안내를 놓쳤을 경우 수업 중간 혹은 활동 후에 안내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저는 이에 대하여 네, 그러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음, 일단은 우리가 면접이랄지 아니면 수업 실연에서 중요한 것은 당황하지 않는 거예요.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자신감 있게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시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간을, 시간을 놓쳤다고 해서 우리가 티를 내면은 이제 면접관분들께 제가 이 부분을 놓쳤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것밖에 더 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발언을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여러분, 우리가 다 함께 활동 시간으로 십 분을 정했는데 이제 오 분이 남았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시면 면접관분들께서는 아, 저 사람이 시간 안내에 대해서 잊지 않고 잘 이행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자, 그 다음으로 질문이 활동은 학생의 의견을 반영하여 제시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저는 이에 대하여 네 라고 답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학생 중심의 수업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어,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다양한 교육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학생 중심으로 수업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있을 텐데요. 어, 저는 그래서 이러한 학생 중심적인 면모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 제 수업 실연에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루어보고 싶은 오늘의 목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고 싶은 오늘의 활동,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활동을 하는데 필요한 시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각각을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서 한번 이루어 보도록 저의 수업을 설계해 보았거든요. 그래서 이 질문 또한 활동을 학생의 의견을 반영하여 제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질문으로는 어, 과정 중심, 성장 중심 평가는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다시피 수업에서는 결과 중심보다는 과정 중심으로, 성장 중심으로 평가를 이뤄나가야 된다고 어, 여러분들께서 아시고 그리고 이를 실행하시려고 하실 텐데요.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활동을 진행할 때마다 이러한 평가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뭐 우리가 총체적으로 수업 실연을 마치고 나면은 이렇게 과정 중심, 성장 중심 평가가 이 회 내지는 삼 회 이상 실시되어 있겠죠. 어, 저는 실제로 저의 수업 실연에서는 체크리스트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이는 저의 이공이공 경기 만점 수업 실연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과정중심 평가를 이루겠다고 했을 때는 이러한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교사가 관찰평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평가이기 때문에 교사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라는 피드백이었는데요.
저는 그래서 그 의견을 반영하여 제가 체크리스트로 학생들을 평가할 때마다 그에 대한 피드백을 학생들에게 즉각적으로 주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학생을 대상으로 관찰평가, 즉 체크리스트를 실행한 다음에 그 학생에게 어떠한 피드백을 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피드백을 준 다음에 학생이 그에 따라서 반응하는 것을 보면서 적는 약간의 신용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수업 전반, 중반, 후반에 따라서 어떻게 학생이 성장해 나가는지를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것이겠죠. 과정중심 그리고 성장중심 평가의 예시로는 다양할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뭐 자기 평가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동료 평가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손가락 투표 혹은 붙인 딱지를 통해서 우리가 동료 평가를 실행해 볼 수 있겠죠. 혹은 많은 분들께서 활동 삼 혹은 마무리에 자주 사용하시는 포트폴리오 평가를 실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질문입니다. 프로젝트 학습 수업 시에 학생들이 이미 해당 학습 내용을 배웠다는 전제로 진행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저도 실제로 임용고시를 준비하던 과정 속에서 이 질문을 똑같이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바로 프로젝트 수업에 대해서 어, 낯선 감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참에 저도 한번 어, 확고하게 이 답변을 얻어보고자 저희 학교에서 현직 선생님이시자 실제로 면접관으로 계시는 어, 분께 직접 이 질문을 드렸습니다. 현직 면접관 분께 문의해본 결과 네! 이미 이론 수업을 진행했다고 가정한 뒤 학생이 중심이 되어 프로젝트를 진행해보세요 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전에 우리가 이러한 이론 수업을 진행했다는 것을 가정하고 학생 중심으로 프로젝트 수업이 진행되는 것을 보여주시면 되겠죠. 이때 단 주의사항이 있었는데요. 이론 수업을 미리 했다는 사실을 언급하시라는 점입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면접관분들께서는 아, 저 면접자가 이러이러한 수업 내용, 그러니까 이론 내용을 기반으로 어떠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겠구나 하면서 어, 미리 예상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에 관해서도 미리 이론 수업을 진행했다라고 가정하시고 한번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해 보시라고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학습 부진아가 조건으로 제시될 때 이에 대해 티가 나는 피드백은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아무래도 우리가 조건으로 다양한 성격의 학생들이 나타날 텐데 학습 부진아에 대해서 이렇게 피드백을 하거나 아니면 미러링을 해도 이게 부진아인지 하면서 어, 그 부분이 어렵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어, 학습 부진아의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미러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교사의 발언과 더불어 학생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어떠한 모습을 보이며 어떠한 발표를 통해서 교사와 상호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미러링으로 한번 보여줄 수가 있겠죠. 어, 실제로 제가 학습 부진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잠깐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 반에서도 이전에 학습 부진 학생들이 몇 명 있었는데요. 그 학생들이 모두 동일한 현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한 부류의 학생들은 손을 번쩍 듭니다. 손을 번쩍 들고 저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맞나요? 라고 질문을 해요. 아니죠. 틀렸죠. 하지만 이 학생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의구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피력하고 그리고 그걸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학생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학생입니다. 두 번째 학생은 조금 더 어렵습니다. 이 학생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마치 문제를 잘 풀고 있는 학생들처럼 교과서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어요. 연필을 들고서 교과서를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 학생이 어, 부진한 학생이라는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학생에게 다가가겠죠. 그런데 이 학생은 오 분이 지나도 십 분이 지나도 아무것도 건드리고 있지가 않아요. 그냥 그 문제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가가서 어, 진아야, 이 질문이 조금 어렵니? 라고 물어보면은 네, 못 풀겠어요 라고 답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어, 질문을 적극적으로 하는 학생이 있는 반면에 음, 혼자서 끙끙 앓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두 가지의 케이스의 학습 부진한 학생들을 나타내시기 위해서는 어, 교사의 발문이 필요하겠죠. 예를 들면은 뭐 첫 번째 학생의 경우 어, 진아가 손을 번쩍 들어주었네요. 진아, 무슨 궁금한 점이 있나요? 아, 진아가 말한 점에 약간의 틀린 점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누가 한번 얘기해 줄까요? 어, 우리 누구가 얘기해 주겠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어, 진아의 또래 선생님으로서 한번 가르쳐 줘 볼까요? 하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어, 진아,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 무슨 어려운 점이 있나요? 아, 이 점이 어렵다고 생각했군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진아를 위해서 이렇게 진아만을 위한 보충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라고 발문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정도로 발문을 하시면은 면접관분들께서는 아, 저 사람이 학습 부진화 조건으로 저러한 발문을 하고 있구나 하면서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은 이러한 학습 부진화 학생들에 대한 맞춤형 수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영상에서는 제가 멘토링을 통하여 저의 멘티 분들께 드렸던 피드백을 우리 담임쌤tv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주셨던 질문들을 통해 Q and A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 이제 일주일이 채 남지 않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하루하루를 마음 졸이시면서도 이제 준비를 열심히 해나가실 텐데요. 혹시 준비를 하시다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더 알고 싶은 점이 있으시다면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는 수개월, 길게는 일 년 이상의 시간을 보내셨을 여러분들께 그동안에 정말로 수고 많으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영어 면접을 끝내고 그 종소리를 듣는 그 순간까지 이제 긴장을 놓칠 수가 없겠죠? 현직에서 여러분들과 만나뵙게 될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